유자야, 춘자야, 발톱 좀 깎자. 말모랄. 먹고 발톱 깎는 거다. 춘자야! 춘자! 발톱 자르자, 발톱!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세요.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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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발톱 잘라줄 거야, 발톱. 아, 아, 아.
맞아.
춘자. 일로와. 아, 너무 어렵다, 발톱 자르는 게. 일로와. 지금 잘라야 돼, 일로와. 아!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춘자. 두 개. 춘자, 춘자. 아! 어, 한 개 남았다, 한 개, 한 개, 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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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남았어, 한 개. 아, 털 때문에 잘 안 보여.
오케이. 춘자 일로 와. 일로 와. 응, 수고했어. 유자 일로 와. 유자야 발톱 안 자를게, 일로 와. 유자 일로 와. 유자 발톱 안 자를게. 유자야 제발 발톱 좀 자르자. 유자 일로 와. 그럼 오빠가 간다. 유자 일로 와. 발톱 좀 자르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발톱 좀 자르자. 유자야 발톱 좀 자르자.
아이고, 뭐 하는 거야?